잘했어. 안녕. 콩쥐. <laughs>
돌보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?
방금 데리고 왔어요.
방금 홍성에서.
홍성에서. 네, 네네.
아, 그럼 아이에 대해서는 보호자님도 잘 모르시겠네요.
어, 일단은 파보 한번 양성, 어, 양성 떴다가 지금 치료 다 돼가지고, 어, 지금 다시 키트 검사했더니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, 음, 네, 음, 네.
네.
다행히 정상 나온 거죠.
네네. 근데 한 이 주 정도 후에 한번 검사를 더 해보는 게 좋다고 해서 그때 다시 한번 올게요.
그러면, 음, 음, 네, 알겠습니다. 밥은 잘 먹는다고 들으셨죠?
어, 일단은 지금 긴장해서 그런지 간식 한번 줘봤는데 안 먹더라고요.
음, 네.
네.
음.
네.
일단 밥 먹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니까 데려가셔서 밥 먹는 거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.
네네. 네네. 네네.
뭐 그러면 저 데려오시는 그 주- 보내주셨던 분께서 아이 뭐 보셨을 때 밥 잘 먹는다고 들으셨죠?
네네. 예, 예.
뭐 토하거나 이런 설사하거나 이런 거 크게는 없다 들으셨죠?
알았어요. 네.
아, 귀여워. 이렇게 미안해.
이거, 네.
콧물 나는지 좀 봐주세요.
음, 네.
재채기 하거나. 미안해. 싫은 거 한번 할게. 앙. 알았어.
<laughs> 관리는 되게 잘 하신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편하게 앉아주시고요.
네.
네. 일단은 설명드리면은 그 뭐 청진상으로나 체온상으로나 이런 것들 모두 정상이거든요.
네. 네. 아, 네네.
그리고 그 신체 검사상 심각한 수준의 탈수라든가 순환장애라든가 혹은 빈혈이라든가 이런 것도 의심은 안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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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리고 피부 같은 경우도 지금 딱히 당장은 뭐 피부병이 의심되는 소견이나 이런 거는 없는 상태고 귀안도 깨끗한 상태거든요.
네.
다만 혹시 재채기하거나 하는 걸 좀 봐주셨으면 하는 게 코 주변 같은 경우가 지금 흔적이 좀 남아 있거든요.
네. 음, 네네.
그리고 저게 말라비틀어져 있는 거라서 혹시 피부 증상일 수도 있어서 뭐 콧물이라든가 내지는 주변으로 피부가 번지는지 좀 봐주시고요.
네. 네. 네네.
또 하나는 뒷다리 생식기 부분이랑 이제 또 그 생, 그 항문 쪽 주변 같은 경우 아래쪽 보면 변 설사 아닌지 요거 한번 좀 봐주셨으면 해요.
네네. 네네.
그런 부분이 좀 지저분하니까 챙겨주셨으면 하고요.
네네. 네. 네.
그 기생충약 하나 좀 처방을 좀 드릴게요.
네네.
그 처방 드리고 다만 오늘은 안 먹이셨으면 하고요.
네네.
아이 건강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 좀 달라서 하루 이틀 집에서 좀 적응한 다음에 좀 먹여주시는 걸 좀 권해드릴 거고요.
네네. 네. 네네.
먹이신 다음에 하루 이틀 혹시 변에서 기생충 나오는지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.
아, 네.
네, 그러면은 구충제만 하나 처방 드리도록 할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앞으로 이쪽으로 계속 내원할게요.
네. 네, 그리고 혹시 뭐 접종이나 이런 것들이 있, 그 저기 옛날 기록이 있으면 나중에 한번 같이 가져와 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쁘다. 아, 꼬리 만지는 건 싫어해. 아직 낯설어가지고. 어, 괜찮아 하면서 달래줘. 이쁘지? 귀여워주나? 아, 잘 보살펴줘.
물, 물은 여기 수염을.
음, 수염 나 있어, 원래 강아지.
몇 살이야?
어? 지금 이 개월, 애기야, 아직. 콩, 콩쥐 물 잘 마신다, 그지?
근데 원래 파티 될 건데.
응? 팥찌는 다른 데 좋은 데 갔대.
어디 갔대?
응. 쉬, 옳지. 오줌 쌌어? 똥도 싸. 콩쥐 쉬해. 응?
쉬해, 쉬. 똥싸. 아. 옳지. 아. 콩쥐 가. 삼촌 따라가. 삼촌 따라가. <laughs> 뛰어. 이제 뛰어. 콩쥐는 사회성이 엄청 좋을 것 같네. 응, 콩쥐야.